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콘도 분석 및 분양 전문 Condo Analyst의 키팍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콘도는 정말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콘도입니다. 노스욕에 위치해 있고요. 프로젝트 이름은 바로 Bayview Woods라고 불립니다. 이 개발은 바로 개발사가 Tridel로서 온타리오에서 일 등 개발사로 유명한 어, 그런 회사이죠. 네, 이 Tridel에서 바로 노스욕에 굉장히 보기 드문 부지를 이번에 굉장히 아름다운 건물을 짓게 되었습니다. Bayview Woods 상세한 설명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건물의 가장 기본 정보부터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 십일 층 높이이고 백칠십 세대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부티크 빌딩인 거죠. 여러분께서 이 콘도에 대해서 가장 잘 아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건물 전체가 매우 고급진 콘도라는 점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첫 번째로 건물 자체가 고급이라는 뜻은 이 건물 전체에 작은 유닛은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One bedroom 또는 스튜디오 이런 유닛들은 아예 존재를 하지 않고 가장 작은 유닛이 two bedroom, 그리고 two bedroom도 다운타운에서 볼 수 있는 칠백 square feet, 팔백 square feet 이런 작은 소형 유닛들이 아니라 천이백오십 square feet. 네, 맞습니다. 무려 삼십오 평이나 하는 유닛이 이 건물에서 가장 작은 유닛입니다. 이렇게 건물에서 가장 작은 유닛이 삼십오 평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건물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최소한 이 정도의 수준을 어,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가격은 저희가 봤을 때는 어, one million 중반에서 후반이 시작하는 가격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비디오를 찍는 이 시점에서는 아직 너무 이른 시점이라 정확한 정보가 하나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지만 저희 Condo Analyst에서는 여러분께 이렇게 First Access, 공식 런칭 한참 전부터 이 Tridel 본사에 오셔서 직접 이렇게 스케일 모델을 보고 본사 직원에게 궁금하신 점을 직접 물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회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나가는 연락처 사일육 사구삼 삼구오오, 사일육 사구삼 삼구오오 여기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 여기 조형물을 보고 계신데요. 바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여기 길이 바로 Finch Avenue이고 이 건물의 주소는 바로 육백삼십 Finch Avenue East입니다. Yonge and Finch에서 동쪽으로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은 베이뷰를 지나서 레슬리로 넘어가는 곳에 약간 언덕이 존재하는데요. 그 언덕 아래쪽에 지금 현재 플라자가 하나 존재하는데 그 플라자를 다 이제 정리를 하고 거기에 Bayview Woods라고 Tridel이 굉장히 고급진 콘도를 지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서쪽에서 동쪽을 바라보는 view입니다. 핀치 Avenue 길이 여기에 있고요. 지금 핀치를 타고 언덕을 내려오다 보면은 이제 아래쪽에 이렇게 콘도가 위치할 예정인데요. 여기서 굉장히 또 중요한 점 중에 하나가 바로 남쪽으로 수풀이 우거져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쪽은 전혀 개발이 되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남향이 모두 조망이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이 이 콘도의 굉장히 큰 메리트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제가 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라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또 이 건물 주변으로는 새로운 콘도가 전혀 들어올 수 없는 그런 부지입니다. 이 콘도를 분양을 받으시게 되면은 동서남북으로 모두 조망이 확보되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이 화면은 이제 북쪽에서 남쪽으로 바라보는 화면입니다. 북쪽으로는 벤스톡 드라이브가 존재하고요. 북쪽에 있는 모든 부지는 지금 현재 Single Detached House가 존재해서 층수가 주로 이 층 아니면 삼 층이 맥시멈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이 지대가 개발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추가로 Tridel에서 이 콘도를 지으면서 공원을 조성할 계획인데요. 두 공원이 어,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서쪽에 위치한 이 공원은 public park로서 Tridel이 동네 주민에게 어, donate를 하는, 그러니까 이쪽 공원을 개발해서 모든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public park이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쪽으로는 이 콘도의 주민들만 사용할 수 있는 공원이 따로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콘도에 거주를 하시게 되면은 private 공원, public 공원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네요. 지금 바라보시는 화면은 이제 동쪽에서 서쪽으로 바라보시는 화면인데요. 전반적으로 수풀이 우거진 지역에서 이렇게 숲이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데 여기에 가장 아래쪽에 보이시는 레벨에 어, 실내 수영장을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 내내 수영장을 즐기실 수 있고, 특히 이제 은퇴하시고 이제 관절에 무리 가는 운동을 원치 않으시고 약간 물에서 할 수 있는 관절에 좋은 운동들을 일 년 내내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어, 제공을 할 수가 있겠네요. 또한 가족들이 여기에 거주할 경우에 아이들이 또 수영장을 일 년 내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어, 매우 큰 메리트 중에 하나입니다. 건물의 입구는 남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남쪽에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차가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있고요. 약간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roundabout이 조성이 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이제 차를 타고 내릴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해 놨습니다. 로비는 차에서 내려서 동쪽으로 몇 걸음만 걸어가면은 바로 접속이 가능하고요. 로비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엘리베이터가 두 개 동쪽에 위치해 있고 엘리베이터 하나가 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 일 층 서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이제 티디은행이 다시 이쪽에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건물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남쪽으로는 이렇게 녹색 지대가 어, 형성이 되어 있고 동쪽, 서쪽으로도 전반적으로 푸릇푸릇한 지역이며 북쪽으로는 이렇게 하우스촌이 존재해 있습니다. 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지금 현재 Tridel 본사에 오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브로셔 뿐만이 아니라 조형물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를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양 절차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ridel이 이렇게 고급 건물을 분양을 할 때는 어, 전례 없이 독특한 방식으로 이번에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원래 기존 분양 방식은 어, 분양 런칭 날을 정해놓고 그 런칭 날에 자료를 모두 다 받아보시고 사람들이 이제 신청서를 넣으면은 그 신청서를 기반으로 해서 유닛을 배정을 해서 분양을 받는 절차가 통상적인데요. 지금 이 프로젝트는 워낙에 고급 프로젝트인데다가 시기도 매우 이른 시기라서 저희가 private appointment로 본사에서 이제 미리 몰래 선분양 기회를 여러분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바로 저와 private appointment를 잡으시고 본사를 같이 방문을 하시게 되면은 저희 본사 직원과 함께 여기에서 도면을 같이 검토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 도면을 기반으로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조건이 있으면은 그 조건을 도면에 반영해서 모든 유닛을 custom으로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예를 들어서 어, 저는 outdoor space가 약 한 이백 square feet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은 어, 저희 집은 어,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거실에 wet bar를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디자인 안에 넣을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개발사 직원에게 손님께서 원하시는 조건들을 모두 다 list up을 하시면은 개발사에서 architect, 건축가와 함께 도면을 디자인해서 여러분께 그 custom 도면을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차상으로 보았을 때 이것을 저희가 wish list라고 하는데요. 키파기와 함께 본사 방문하셔 이 조건들을 다 말씀을 해주시면은 그 누구보다 선제적으로 유닛을 배정을 받아서 어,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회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아래 나가는 연락처 사일육 사구삼 삼구오오 아니면 key at condo analyst dot ca 여기로 연락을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프로젝트는 노스욕에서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부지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Tridel 일 등 개발사에서 이 콘도를 개발을 한다는 점, 그리고 저렴한 유닛이 전혀 존재하지 않고 가장 작은 유닛이 천이백오십 square feet라는 점, 시작 가격이 최소한 one million 중반에서 후반대라는 점, 네, 이런 점들을 감안을 했을 때 나중에 은퇴하시고 하우스를 정리하시고 들어오시기를 희망하시는 어, 노부부 에게 가장 적합한 프로젝트로 보이고요. 또한 젊은 부부이신데 하우스나 타운하우스 거주 생활 패턴을 원치 않으시고 고급스러운 콘도 거주 생활을 원하신다면은, 왜냐하면은 그것에 맞는 amenity들이 많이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을 원하시는 가족분들이라고 하면은 또 이 프로젝트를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유닛 사이즈는 천이백오십에서 크게는 오천 square feet까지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고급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모든 유닛의 층고, 이제 높이가 바로 ten foot ceiling이라는 점, 그리고 모든 가전제품이 밀레 아니면은 JennAir product가 들어간다는 점, 추가적으로 central 보일러의 경우에는 몇몇 층에서는 이제 온수가 나오는 속도가 조금 느릴 수가 있거든요. 그것을 감안을 해서 Tridel에서는 각 유닛마다 개별 보일러를 설치를 해주어서 그 보일러들이 실질적으로 유닛의 온수를 전달하는 속도를 최소화시켰습니다. 네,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 신경 쓰고 있다는 점. 또한 스마트 홈 시스템이 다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그래서 유닛 자체에 한국에서 다들 이해하고 계신 어, number pad 같은 것들이 다 설치될 예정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영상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이렇게 노스욕의 일 등 개발사가 사방으로 조망이 확보되어 있는 콘도를 분양하는 기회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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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문 케이스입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아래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 저희가 private appointment로 여러분께 상세한 내용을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지금 선 분양 기회는 건물에 있는 모든 유닛 중에서 먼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또한 그 어느 때보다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니 이런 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 제발 놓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Condo Analyst의 키팍이었습니다.